많은 사람들에게 그 선한 영향력을 나눌 수 있는 성공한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정확한 길을 가게 해주고 싶어요. 나와 함께 해주는 든든한 파트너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많은 이제 파트너들을 품을 줄도 알고 그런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과 소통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을 모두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꿈을 심어주고 그 꿈을 향해서 갈 수 있는 자립심을 키워줄 수 있는 리더가 정말 되고 싶습니다.
파트너들과 함께 꿈을 꾸고 어, 베풀 줄 아는 선한 영향력을 가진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아낌없이 나눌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좋아하는 사람과 밝은 미래, 건강한 미래, 그런 것들을 저는 꿈꿔요.
지금도 조금씩 기부를 하고 있지만 어린 아동들 있죠. 직접 내가 기부하면서 더 큰 꿈을 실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지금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당당하고 떳떳한 그리고 존경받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다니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좀 더 풍요로운 삶을 위해서 작은 꿈을 그렇게 꾸고 있습니다.
피아이디가 돼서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과 저희 가족들과 함께 세계 여행을 하는 게 꿈입니다. 그리고 모든 전 세계 인구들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제 꿈입니다.